안녕하세요. 캔들의 신입니다. 먼저 지난 관점 복귀해보면 8월 14일 오전 11시 비트코인이 최고점을 찍었을 때 조정이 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123K 부근이었죠. 같은 날 오후 7시쯤에는 일단 118K까지는 내려올 가능성이 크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내려왔죠. 8월 17일 오후 11시에는 캔들의 신전에 하락이 나올 것이라고 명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을 찍었던 건 8월 19일이었습니다. 115K 부근에서 영상을 찍었는데 반등이 와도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가능성이 높다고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락 이후에 급반등이 왔었죠. 이때가 잭슨홀 미팅이었죠. 여기서 반등을 하니까 또 그새를 못 참고 또 악플을 달러 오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죄송합니다. 저는 여기에서 롱 포지션 잡았다고 25,000명이 있는 공개 텔레그램 방에 제 포지션까지 다 공개를 했습니다. 악플을 달러 오신 분들은 텔레그램에 없으신 거겠죠. 이 텔레그램이 비공개방도 아니고 그냥 누구나 다 들어올 수 있는 관점방이기 때문에 안 들어오신 분들은 당연히 제가 계속 숏 관점이라고 생각을 했겠지만 저는 여기서 반등의 가능성을 높게 본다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올라갔을 때 반익절하고 이렇게 한 파동 더 올려줄 줄 알아서 본전 스탑하고 홀딩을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내려와서 본전 스탑이 나간 상황입니다. 제가 전체적으로 하방을 보고 있는 건 맞지만 여기서 롱 잡을 때 말씀드렸듯이 캔들 매매는 한 방향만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에요. 좋은 캔들이 보이면 롱도 잡고 숏도 잡고 hedging 포지션도 잡는 겁니다. 종합을 해보면 고점 뚫은 이후부터 저는 계속 숏 관점이었고 롱을 봤던 구간은 딱 한 군데 여기였습니다. 여기 impulse처럼 나와서 한 파동 더 올려줄 줄 알고 여기에서는 홀딩을 그냥 했던 거죠. 최근에는 영상을 찍는 빈도가 좀 줄었는데 큰 관점에서 크게 변한 게 없어서 딱히 드릴 말씀이 없어서 빈도를 좀 줄이고 있다는 점, 세부적인 관점은 제가 전부 다 텔레그램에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반등에도 하방을 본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시점에서 충분한 하락이 왔는가, 앞으로 어떻게 보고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오늘의 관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메인 관점을 짧게 요약을 해서 말씀드리면 124.8K 고점을 뚫는다는 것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지만 단기적 혹은 중기적으로는 더 조정이 나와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첫째로 캔들, 둘째로 파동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캔들에서는 하이키나시 캔들과 일반 캔들을 볼 거예요. 차트에서 하이키나시 캔들을 보면 월봉으로 먼저 볼게요. 하이키나시 캔들이 음봉이 뜨면 항상 조정이 시작됐죠. 음봉이 뜨면 조정이 시작되고 음봉 하나로 끝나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이유는 하이키나시 캔들은 추세의 변곡을 나타내는 지표이기 때문이에요. 보통 음봉이든 양봉이든 온전한 형태의 하이키나시 캔들이 뜨면 추세로 더 지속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보시는 그대로 양봉이 떴을 땐 쭉 양봉을 뽑아주고 음봉이 떴을 때는 또 다음 달도 음봉이 뜨죠. 마찬가지로. 자, 근데 이런 데서 조정이 적었던 이유는 하이키나시 캔들 자체가 형태가 별로 좋지 못했기 때문이죠. 하이키나시 캔들은 고점에서 뜰 때, 저점에서 뜰 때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고점에서 뜰 때는 이런 도지 형태, 위아래 꼬리 달린 이런 도지 형태, 이런 도지 형태보다는 윗꼬리가 없고 아랫꼬리만 있는 이런 음봉 망치 형태가 나왔을 때 추세를 지속하는 편이고, 반대로 양봉일 때는 윗꼬리만 있고 아랫꼬리가 없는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는 캔들이 나왔을 때 추세로 지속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지금 월봉에서는 아무런 하락 신호가 없죠. 근데 주봉에서 볼게요. 자, 주봉에서 봐도 어느 정도 추종을 한다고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음봉 캔들이 하나가 뜨면 쭉 지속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근데 지금 뜬 음봉을 보면 캔들의 형태가 좀 좋습니다. 여기 확대를 해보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위아래 꼬리가 달린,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도지 형태가 아니라 윗꼬리가 없고 아랫꼬리가 달려있는 이런 음봉 형태죠. 온전한 음봉 형태라는 얘기예요. 이런 음봉이 떴을 때 추세로 조금 더 진행이 되는 그런 경향이 강합니다. 반대로 볼게요. 양봉이 떴을 때 보면 양봉 떴을 때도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양봉, 아랫꼬리가 없고 윗꼬리만 달려있는 이런 양봉이 떴을 때는 추세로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죠. 지금 캔들의 크기로 봤을 때 크기가 정말 큰 추세로 지속되는 음봉의 형태는 아니죠. 작기 때문에. 하지만 윗꼬리가 하나도 없다는 점, 아랫꼬리만 이렇게 달려있다는 점, 이런 캔들의 형태로 봤을 때 조금 더 조정이 진행될 가능성이 있겠죠. 자, 그리고 일반 캔들을 살펴보면 일봉에서는 이미 하락 캔들이 나왔었죠. 일봉 캔들이 안 좋다는 거는 저희 비공개 라이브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일단 여기까지 이런 하락 장악 캔들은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고점이나 저점을 몸통으로 돌파를 해주면서 나왔을 때 신뢰도가 높은데, 완벽하게 몸통으로 캔들이 돌파해주는 형태는 아니지만 고점 근처에서 이렇게 하락 장악이 나왔다는 건 의미가 크죠. 그리고 왜 얘가 더 하락 캔들에 가까웠냐? 바로 여기에 이제 상승 돌격의 뉘앙스를 가진 캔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상승 돌격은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윗꼬리가 길고 몸통이 작은 캔들이 나오고 그 다음 이런 식으로 양봉이 나온 캔들이 상승 돌격인데, 상승세 초입에서는 굉장히 강한 상승 캔들이지만 고점을 뚫은 위치에서 다음 캔들이 지금 보시는 형태와 같이 하락 장악이면 하락 캔들로 바뀌죠. 여기도 잠깐 보시면 윗꼬리 음봉, 그리고 그 다음 캔들이 완벽하게 양봉을 만들어주진 못했지만 세 번째 캔들과 같이 합쳐서 보면 이런 상승 돌격형 캔들에 해당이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음봉이 나와서 잡아먹었기 때문에 여기는 하락 캔들로 볼 수가 있었죠. 보통 고점에서 이렇게 하락 캔들이 나오면 조금 더 긴 추세로 하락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하방에 대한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 나온 캔들, 하락 돌격형 캔들이죠. 하락 돌격형 캔들은 상승 돌격과 반대되는 캔들로 이렇게 음봉인지 양봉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음 캔들이 이렇게 음봉을 만들어주면서 하락세 초입에 나왔을 때 하락을 지속하는 캔들이죠. 이 캔들이 또 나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더 하방에 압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파동에 대한 관점을 말씀드리면 파동은 조금 짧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고점으로 해서 A 파동이 나오고 지금 B가 이중 플랫으로 올라갔죠. 그리고 지금 C파가 나오고 있는 거 하나, 이렇게 A, B, C가 여기서 끝났을 수도 있고 지금 여기가 종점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ABC가 끝나면 다시 고점을 갱신하는 최소 조건은 만족이 되지만 보통 이렇게 하나의 표준 파동으로 조정을 마치고 바로 상승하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X파로 조정을 주고 이게 조금 더 올라갈 수는 있겠죠. 다시 한번 Y로 빼면서 WXY를 만들지 않을까, 일단 이 관점을 조금 메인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Y파동의 하락이 100K를 깨지 않을 수도 있겠죠. 깊은 가격 조정을 주는 파동이 아니기 때문에. 세부 카운팅 잠깐 볼게요. 이 B파동까지는 저번에 했죠. 마지막 C파동은 카운팅이 좀 여러 가지로 가능합니다. 여기를 1파 연장 impulse로 하나의 A파동이 끝나고 마무리 짓는 ABC가 하나가 끝나고 반등한 파동을 불규칙 플랫으로 X파동으로 하고 지금 Y파동으로 내려가고 있는 중일 수도 있겠죠. 이렇게 되면 하락이 깊지 않을 거예요. 다른 가능성으로는 여기까지가 impulse A파동 나오고 B가 여기서 끝나고 이 B 지점에서 숏 관점을 냈던 거죠. 그리고 C로 떨어졌는데 C를 1파 연장 터미널로 해석을 해서 여기서 롱 관점을 봤던 거고요. 자, 그래서 ABC로 한 파동이 끝났으면 전체적인 페어링이 전 파동과 조합을 해보면 A, B, C로는 카운팅이 안 되겠죠. 왜? C 파동에서 ABC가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W, X, Y는 되냐? 안 되죠. 왜? X 파동이 고점을 넘기는 순간 큰 X파로 봐야 되는데 큰 X파 다음에 지그재그는 나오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그재그로 봐야 되기 때문에 Y 파동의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의 파동만 놓고 보는 게 아니라 전 파동과 조합을 해서 이게 합리적인 카운팅인지를 찾으셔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ABC밖에 안 되는데 C파의 종결이 안 되니까 이 ABC가 하나의 1파를 만들어주는 1, 2, 3, 4, 5에서 1파 연장 터미널로 끝났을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다른 카운팅 지우고 이렇게 끝났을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1파 연장 터미널은 이렇게 쐐기형인데 정직하게 이렇게 쐐기로 잘 안 나옵니다. 항상 쐐기를 만들 때 1, 2, 3, 4, 5 이렇게 4파를 숨겨서 잘 눈치를 못 채게 나오기 때문에 지금도 보면 좀 그런 형태죠. 만약 이 카운팅이 맞다면 여기서 W가 끝나고 지금 X파가 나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Y파가 더 내려오겠죠. 이렇게 되면 아까 전에 말씀드린 카운팅보다는 조금 더 하락이 깊겠죠. 이런 형태로 내려가면 무섭게 급락하는 형태는 안 나올 겁니다. 근데 하나 조심해야 될 건, 자, 여기를 ABC로 보고 있는 건 동일한데 이 C파동이 연장 플랫으로 길게 나올 가능성도 하나가 있어요. 어떻게 가능하냐면 여기가 1연장 임펄스로 첫 1파를 만들고 지금 2파가 나오고 있다. 그래서 2파 이후에 3, 4, 5로 내려갈 수 있거든요. 이 가능성이 낮다고 보지만 alt장 전에 패닉 셀을 유도를 한다면 이런 파동으로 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2파를 어떻게 봐야 되는가? 두 가지 방법이 있죠. 2파를 자 W, X, Y로 빼는 이중강세 조정이 가능하고, 그게 아니라면 마지막 여기 올라가는 파동이 5파 연장 터미널을 만들어준다면 A파동 대비해서 B파가 조정이 깊었기 때문에 C파가 A파동의 고점인 여기 117.5K를 넘지 못하는 이런 ABC를 만들고 3파로 급하게 쏟는 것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가능성은 높지는 않다고 봐요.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이 ABC에서 C파가 너무 길어지기 때문이죠. 이렇게 되면 90K 초반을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아무리 연장 플랫이라고 해도 2.618을 넘어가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가능성이 높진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파동으로 보면 저는 여기 주황색 라인을 넘지 못하고 조금 더 하락이 지속되는 것이 메인 관점이에요. 그래서 캔들을 보나 파동을 보나 조금 더 조정이 나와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 추가적인 관점은 제가 텔레그램에 가끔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